울 소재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 보들보들보들 하면서 가볍게 포근하게 입으시는 거고, 전체적인 스타일은 그냥 제가 입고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음.
왜냐면은 이 옷은 사실은 안에 어떤 옷을 입든지 간에 별로 구애를 받지 않는, 그러니까 이거를 오래 사셔가지고 내년에 입거나 그 후년에 입으시더라도 크게 유행 타지 않는 스타일.
네.
카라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빅 사이즈죠. 어깨선까지 카라가 넓게 펼쳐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어, 입는 사람이 얼굴이 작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라펠 부분도 와이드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잠궜을 때는, 어, 약간 이렇게 더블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몸판에 몸을 가려주고 또 한 번 가려줄 수 있는 원단의 면적이 굉장히 많고요.
음.
살짝 이제 이게 원단 폭이 엄청나게 많이 쓰인 거예요. 길이감도 무릎까지 올 수 있는 완전 진짜 긴 길이감이기 때문에 키가 제가 지금 한 백육십오가 되는데 저처럼 비슷한 이제 이런 분들께서는 한 엉덩이 완전히 덮고 무릎까지 올 수 있는 완전 롱코트. 그러면서도 원단 사용량 정말 많이 썼기 때문에 코트라는 걸 좀 여유 있게 입으시는 거고, 그리고 몸을 막 이렇게 조이는 스타일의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안쪽에 사실은 지금 저도 이제 이 앙고라 니트를 입고 있지만은 안에 뭔가 이렇게 좀 두꺼운 니트를 입더라도 이 원단 이 폭이 전체적인 이 폭이며 팔 소매통이 여유 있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에 두꺼운 니트 입으셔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허리 벨트 끈이 있는데 요거는 저처럼 주머니 넣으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앞으로 이렇게 여며가지고 허리를 묶으셔도 괜찮고요.
음.
아니면은 다 귀찮아 그러면은 요거를 그냥 툭 늘어뜨리고 요렇게만 그냥 다니시더라도 굉장히 이 서, 이것마저도 사실 이 가격에 울 소재가 팔십 퍼센트까지 들어가 있는 허리 벨트 선까지 해서 오늘 이 블랙 코트 칠만 원대는요.
네. 네.
원래 정상가로 한다면은 정말 십칠만 원대라고 해도 울 팔십 퍼센트의 디자이너의 작품이라고 하면 있을 수가 없는 가격이에요. 지금 벌써 주문 전화가 이백 분이 넘어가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지니 씨 입고 있는 카멜.
카멜.
카멜은 죄송합니다만 제일 먼저 매진이 나올 칼라예요.
네. 수량이 일단 없어요. 거의 없어요.
네.
거의 한 삼백 점 정도만 남아있는 수량인데 지금 벌써 주문 전화가 이백 분이 동시에 주문 전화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카멜 컬러 저는 지금 딱 정 사이즈 오 사이즈를 입고 있거든요. 사이즈가 너무 잘 맞고 약간 여유 있게 나와서 특히나 올해 코트 같은 경우는 살짝 오버핏으로 해서 약간 여유지게 약간 풍덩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면서 고객님, 울코트 중에서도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는 게 겨울 코트는 소재만 보고 선택하셔도 됩니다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걸 지금 직접 입어보실 수는 없잖아요. 울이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컬러감을 한번 보시면 카멜 컬러인데 이거보다 어두운 것도 있고요. 이거보다 훨씬 밝은 베이지 톤에 가까운 것도 있고요. 굉장히 많지만 이 정말 이 컬러 톤은 정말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동양인데 딱 저희 같은 피부에 제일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네. 네.
그러면서도 코트가 굉장히 가벼워요.
우리 팔십 퍼센트니까.
그러니까 울이 팔십 있다 보니까 코트가 정말 가볍거든요.
네.
길이감도 정말 충분하게. 자, 지금 카멜 오 사이즈.
아이, 그쵸.
카멜 진짜 수량 많이 없어요. 저 아마 잠시 후에 뭐 네이비나 그레이 정도로 <laughs> 코트 컬러를 바꿔 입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레이 보여드릴까요? 지금 제가 이제 그레이 칼라 입었는데, 그레이가 보통 우리가 이제 이 그레이 칼라가 좋은 게 뭐냐면, 어, 저도 지금 바지를 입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많이 입는 하의 바지 같은 경우는 똑같은 그레이라고 해도 좀 진한 톤이 많아요.
<laughs> 네. 음.
근데 그 진한 톤에다가 똑같이 또 까만 거나 아니면은 또 이렇게 맞춰서 그 색깔을 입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렇게 좀 밝은 톤을 입어주면은 사람 얼굴 인상도 굉장히 좀 밝아지고요.
네.
울 소재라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울의 그 잡사가 지저분한 잡사거나 품질이 떨어지는 잡사가 많이 섞여버리게 되면 이렇게 밝은 그레이를 만들 수가 없고, 보통은 차콜 그레이 칼라를 많이들 이제 생산을 하게 돼요. 근데 굉장히 진짜 순도 높은 울 팔십 퍼센트의 잡사가 거의 없는 아주 좋은 이 울 소재를 썼기 때문에 이런 밝은 그레이 칼라가 나오는 거고, 역시나 마찬가지 소재는 울 팔십 퍼센트.
음. 네.